네, 안녕하세요. 앱테크를 소개시켜주는 남자 앱소남입니다. 현재 바이앤 호텔에서 회원가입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규 가입을 하시면 가입하는 모든 분들께 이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를 무료로 증정을 하고 있어요. 우선 앱을 설치를 하시고 가입을 해 주신 다음에 가입 완료 화면을 캡처한 다음에 이벤트 신청 폼 양식에 맞춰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블로그 화면이고요. 이벤트 신청 폼 여기를 통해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어요. 네, 그러면 한번 회원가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플을 깔고 들어왔는데요. 밑에 이제 사람 표시 모양을 누르시고요. 여기서 통합 회원가입 이걸 통해서 진행을 할 건데요. 휴대폰 인증을 해주시고 그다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회원가입 화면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이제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회원가입을 완료를 하면 이렇게 만 포인트가 지급이 되는데요. 이 화면을 이제 캡처를 해서 이제 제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친구 초대 이벤트도 하고 있는데요. 회원가입 후에 이제 추천인 코드를 입력을 하시면 친구와 추천인 모두 삼천 포인트가 적립이 된다고 하니까 네, 가입하실 분들은 참고를 해주세요. 네, 그래서 공유하기, 그 다음에 추천인 코드 복사하기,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밑에 추천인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나서서 이제 제출을 하셔야 되는데요. 네이버 폼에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인증샷과 함께 개인정보 등록을 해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서둘러서 회원가입하시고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한 잔 줍줍하세요. 앱테크를 소개시켜주는 남자 앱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